자, 봐봐. 좀 한 사람은 네 우측 있지, 바로 우측. 어, 거기에서 정면 앞을 보고 어, 멀리 쳐야 돼. 수심 구 미터, 십 미터. 장타 때려야 된다. 자, 그리고 혼자, 니는 어디 가냐면, 이 자리 와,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여기 보이지? 네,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여기 이강막 쪽, 이 부표 보이지? 이 자리에서 이 부표에서 최대한 멀리 장타를 때려, 여기까지.
만조가 여덟 시 반이야. 어?
어,
오늘 몇 물이야? 여섯 물이야?
여섯 물.
물이 들어오면은 지금 잘 안 보일 텐데 물이 들어오면은 물이 어떻게 갈 것 같아? 만이잖아.
응.
어디로 갈 것 같아?
남바다로 나가는 거 아니야?
물이 들어오는데 안, 앞으로 받치거나 홈통으로 처박히겠지.
응.
그래서 장타를 치라는 거야.
음.
안녕하십니까, 한량 김민성입니다. 여기는 여수 안도 마을 앞 어장출 포인트에 동생과 같이 하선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도 낚시를 잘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근성 있는 친한 동생이 감성돔 낚시를 배우고 싶어 해서 자주는 못해도 가끔 시간을 맞춰서 동출하곤 합니다. 좋은 날씨 속에 동생과 기분 좋게 낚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낚시가 딱딱 맞아 떨어지면 단숨에 감성돔이 나와줄 때도 간혹가다 있지만 처음 내려보는 포인트 그리고 탐색하는 과정에 나와주는 잡어들은 하루 낚시에 있어서 중요한 힌트가 되어주곤 합니다.
같이 온 동생이 삼자 한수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멀리서 입질 쑥 들어갔지? 밑밥 한 군데 계속 줘. 밑밥 다른 데 흐트리지 말고.
동생이 알려준 대로 차근차근 낚시를 잘했나 봅니다. 첫 감성돔을 먼저 올려주니 저도 맘 편히 제 낚시를 더 집중해 봅니다.
보통 처음 내린 포인트는 하선하면서 선장님이 원포인트 잡아주신 방향으로 낚시를 진행하는 게 현명하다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본조류가 흐르지 않고 현장 상황에 특이점이 발생할 때는 다른 방법, 다른 공략도 세워보는 것도 좋다 생각합니다. 다행히도 오늘은 오늘 물때에 본조류가 잘 흘러주네요.
동생이 한 마리 하고 저도 못 이어서 삼십구 한 마리 나와줍니다. 예쁩니다. 친구는 똑같은 씨알인데 빵이 붕어빵이네요. 최고가 아주 좋습니다.
이놈이 뭐로 잡았어요? 뭐로 잡았어요?
우측 마을로 잠방잠방이 흘러주던 조류가 한층 빠르게 파고드니 잦은 밑걸림이 발생해서 또 밑걸림이겠거니 했지만 운 좋게도 감성돔이 물고 들어가주는 행운이 곁들여집니다.
잠깐의 소강 상태를 지나고 살짝 멋진 여수 감성돔이 올라와 줍니다.
재미있게 들문 낚시를 끝내고 잠깐의 날모를 본 후 당일치기로 고생해서 내려온 동생은 조금 더 낚싯대를 들게 하고 여유있게 주변 정리를 하면서 오늘 하루도 감사히 철수 준비를 해봅니다. 우리 꾼들은 다 아실 사실들이지만 여수번 낚시가 대부분 오후 두 시쯤이면 끝나는 게 사실은 분명합니다. 낚시가 짧다면 짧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하루 즐겁게 낚시를 하셨다면 나에게 주어진 시간 중 백분의 일이라도 자연에 양보하고 뒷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 모두 그리고 우리의 뒤를 이어줄 미래의 꾼들에게도 좋은 환경, 깨끗한 바다를 내어줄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 시청자님들은 항상 깨끗이 청소하신 줄 압니다. 밑밥 흘린 거는 그렇다 쳐도 자기가 만들어낸 쓰레기는 다시 자기가 챙겨오는 게 인지상정 아실 거라 굳게 믿습니다.
이게 졸리네.
형님, 낚시하셔야죠, 형님.
어, 카메라로 들이댈까. 무서워. 아, 진짜 졸리다. 아, 형 진짜 졸리다. 아, 자겠다. 살짝 내려야겠다.
이튿날 어제와 같은 갯바위에 통통한 형님을 모시고 또다시 하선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바닥을 이렇게 박박 긁는데 감생이가 안 나온다고요? 아, 해삼 좋습니다.
똑같은 오전 들물때이지만 한물이 지난 오늘 바다 상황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들물에 좌에서 우로 들어가 주던 본조류가 들어오지 않고 하루 종일 좌에서 우로 빠져나가 버려서 처음에는 어거지로 어제 잡은 포인트로 채비를 넣어보려 했지만 점점 힘들어지는 여건 속에 바뀐 바다 상황을 받아들이고 새롭게 처음부터 차근차근 낚시를 꾸려봅니다.
아, 이거 사자급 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정신을 차리고 새롭게 채비를 단장하고 바다를 마주하니 새로운 물길이 보였고 그 끝에 원하던 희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가끔씩 볼락 입질만 들어오다가 물은 뭐 계속해서 통통해서 좌측으로 빠지고 있었는데 전유동으로 채비를 바꾸고 나니 밑밥 동조, 동조시키니까 살짝 아, 감성돔 한 마리 나와줍니다.
가만히도 시간 좋네.
들물이 반대로 가네요.
예?
오전에 들물이 반대로 가더라고요.
예. 오늘 풀물이 밑으로 안 가던가요?
갯바위에서 새로이 만나는 조사님과 이런저런 낚시 얘기를 하며 이렇게 이번 일 박 이 일 감성돔 낚시도 막을 내리게 됩니다.
빠지죠?
개인적으로 저는 낚시를 하면서 잡고 맛보고 즐기는 것도 좋아하지만 가슴 깊이 새겨지고 추억되는 것들을 생각하고 또 돌아보면 조과보단 과정과 행위에 있어서 추억이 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시청해주시는 조사님들 항상 좋은 조과 깃들이시고 무겁게 박한이 채워지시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낚시로 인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생에도 도움이 되고 원동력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안락질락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